예, 안녕하십니까. 호남신학대학교 주말반 여러분. 벌써 1학기 끝나고 좀 쉬셔야 되는데 또 계절학기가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내일의 아름다운 꽃은 오늘의 씨앗으로부터 시작이 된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뿌리신 또 여러 가지 수고의 씨앗들이 내일 여러분들이 꿈꾸는 비전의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학기 때 이번 여름방학 동안에 저하고 같이 공부할 내용은 그 사회복지의 꽃이다 하는 케이스 매니지먼트다, 사례관리라는 과목인데요. 사례관리는 실은 모든 지금까지 배웠었던 실천론, 실천기술론, 지역사회복지론, 행정정책, 조사, 사회복지 모든 교과목을 우리가 관심을 갖는 클라이언트를 어떻게 도울 것인지 이렇게 퓨전해 놓는 통합적인 어떤 방법론의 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사회복지 핵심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핵심을 클라이언트 중심적 사고, 클라이언트 중심적 행정, 클라이언트 중심적 서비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 사례 관리는 클라이언트가 필요로 하는 삶의 질에 또 행복에 필요로 하는 그 욕구를 어떤 식으로 연계하고 또 지속적으로 서비스를 줄 것인지, 그 다음에 지속 발전 가능해 줄 것인지를 바로 연구하는 것이 사례 관리론입니다. 이번 계절학기를 통해서 클라이언트 중심적 사고를 통해서 어떻게 도와줄 것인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어떤 태도, 또 방법, 또 우리 사람에 대한 어떤 큰 어떤 어떤 인간관, 또 세계관이 바뀌는 그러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그러면 간단하게 1, 2주 어떤 내용으로 우리가 또 공부를 할 것인지 첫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사례관리론은요, 제가 이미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렸던 것처럼 사례관리론은 이렇게 이근홍 지식공동체에서 나온 이근홍 교수님이 쓴 책을 중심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근홍 교수님은요, 실은 인간관계와 사회환경 등 다양한 저술 활동을 피고 계신 분들인데요. 제가 책을 검토를 해보니까요, 우리가 굉장히 깊이 있으면서도 또 현장에 필요하고 또 우리 배우는 학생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로 이렇게 편집이 되어 있는데요. 이미 책을 여러분들이 이제 구입을 신청을 해주셔서 아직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받지는 못했겠지만 책 표지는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지금 제가 지금 노트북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노트북에 지금 여러 가지 일들을 같이 동시에 하다 보니까 약간 좀 느려지네요. 자, 목차는 바로 이렇게 다음과 같습니다. 사례관리의 제1부에서는 사례관리의 개관에 대해서, 또 2부에서는 사례관리의 실천 과정에 대해서, 제3부에서는 실천 현장의 사례 분석에 대해서, 제4부에서는 사례관리의 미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례관리는 잠깐 개관을 보면요. 일단 사례관리가 어떠한 내용들인지 그 개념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사례관리의 발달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 이 발달의 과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제가 조금 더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그 다음에 사례관리의 개념은 <clears throat> 그 다음 발달, 어떤 식으로 사례관리가 발달이 되어 있는지, 사례관리의 구성, 또 사례관리의 기능, 또 사례관리자의 역할에 대해서, 또 사례관리의 모형에 대해서 이렇게 보고요. 사례관리의 철학과 실무 원칙이 어떤 것인지 간단하게 개관을 알아보고요. 사례관리 제1부에서는, 2부에서는 사례관리의 실천 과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례관리는 일단은 주로 그 사각지대에 있는 그 대상자가 의뢰가 되면 그 지역에 있는 그 도울 수 있는 그 팀들이 이걸 접수를 하게 되는데요. 그 접수하는 과정들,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잘 assessment, 평가를 하는 과정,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클라이언트를 도울 것인지 기획하는 과정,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그 클라이언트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실천할 것인지, 그 다음에 잘 실천됐는지 점검하고, 또 점검하는 과정에서 잘 된 점, 그러지 않는 점을 평가하고, 또 새로운 욕구가 발생이 됐는지 발견한 다음에 돕는 그런 과정이 있겠습니다. 실전 현장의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 노인의 사례관리, 장애인의 사례관리, 한부모 가족의 사례관리, 다문화 가족의 사례관리에 대해서 제3부에서는 공부를 하고요. 사례관리는 앞으로 어떤 미래로 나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 사례관리의 개관에서 개념을 우리 목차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면요. 사례관리의 어떤 그 사전적이라든지 또 여러 학자들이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그 정의는 어떤 것인지, 그 다음에 사례관리는 어떤 다른 학문과 다른 어떤 영역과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궁극적으로 사례관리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또 사례관리의 이론적인 배경, 그래서 이론이라는 것은 세상을 바라보는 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문을 한다는 것은요, 관점을 바꾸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상담도 마찬가지고요, 복지도 마찬가지고, 클라이언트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인식의 관점 또는 상담을 통해서 또는 그러한 어떤 어렵다고 생각하는 어떤 삶의 문제에 대한 관점을 바꾸는 것이 실은 <clears throat> 또는 다양한 관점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처럼 관점이라는 것이 실은 여러 가지 어떤 걸 통해서도 바뀌지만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그 이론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뀐다. 즉 뭐냐면 이론이라는 관점이라는 건 세상을 바라보는 틀을 이야기하는데, 이론이라는 것은 바로 그러한 세상을 바라보는 틀을 제공하는데요. 이 틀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클라이언트를 도와야 되는지 방법이 다양하게 그 차이가 있는데, 그 이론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고요. 사례관리의 발달은 어떤 식으로 발달되어 있는지 등장의 배경과 발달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례관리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사례관리는 첫째는 이제 도움을 받는 클라이언트가 있겠고, 또 사례관리 전문가, 그 다음에 또 클라이언트를 도울 수 있는 소셜 리소스, 사회 자원, 그 다음에 사례관리의 실천 방법이 있겠습니다. 가장 궁극적으로는 우리 사회의 사각지대에 있는 클라이언트가 바로 가장 핵심적인 어떤 구성 요소가 되겠죠. 그러한 클라이언트를 돕는 사례관리 전문가, 우리 사회복지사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의 문제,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사회적 자원이 필요하겠죠. 경제적 자원, 또 물질적 자원, 또는 의료적 자원, 또는 주택, 또 문화, 다양한 자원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다. 방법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이러한 요인들이 각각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지 체계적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례관리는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을까요? 사례관리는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사례관리의 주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례관리자는 이 중에서도 이러한 기능을 할지하는데 핵심적인 어떤 기능들도 있고요. 주요 역할들이 있고, 사례관리자가 이러한 역할을 실행하면서 이렇게 활용해야 될 주요 기술들이 있습니다. 그런 기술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례관리의 모형은 여러 가지 모형이 있습니다. 돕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사례관리의 제공에 따른 모형, 또는 사례관리 서비스의 포괄성에 따른 모형, 또 사례관리자의 역할에 따른 모형, 사례관리 서비스 전달의 기반에 따른 모형, 한국적 사례관리 모형. 그래서 아시다시피 사회 현대적 의미의 사례관리는요, 사회복지는 영국, 또 미국 또를 거쳐서 한국에 왔기도 하고요. 또는 일본의 선진의 사회복지의 폼들이 한국 사회에 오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에 우리 한국 실정에 맞는 사례관리 모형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그러한 모형들이 어떻게 변모해 가고 있는지 공부를 해보도록 하고요. 우리 학회가 있습니다. 사례관리 학회가 있어가지고 별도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그런 실태입니다. 사례관리의 철학과 실무 원칙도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우리가 왜 사회적 약자를 돕고 어떻게 사회적인 자원의 리소스를 잘 활용해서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사례관리의 실무 원칙, 구체적인 원칙들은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장에서는 이처럼 사례관리의 전체적인 개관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두 번째 2부에서는 앞서 설명했었던 것처럼 이렇게 구체적인 어떤 실천 과정에서 클라이언트 문제를 어떤 식으로 해결할 것인지를 공부를 하는데요. 접수 과정, 사정, 기획, 실행, 점검, 평가 과정을 거치게 되겠습니다. 접수 과정에서는 접수의 주요 요소들이 어떤 것인지, 접수 과정에 우리가 어떤 것들을 기록을 해야 되는지, 또 접수 과정에서의 주요 기술들이 어떤 것인지를 공부를 하고요. 사정 단계에서는 클라이언트의 어떤 그 주요한 관심사가 무엇인지, 또 그 주변에 클라이언트를 도와줄 수 있는 자원들이 어떤 것인지를 사정을 하겠죠. 그 다음에 그 사정의 과정들, 우리가 그런 과정에서 어떤 것들을 기록을 해야 되겠고, 그러한 사정의 과정에서의 주로 사회복지사가 사용해야 될 기술들이 어떤 것인지를 공부를 합니다. 다음에 이제 기획 과정에서는요, 클라이언트의 욕구의 우선순위가 결정이 되면, 지역에 있는 자원과 파악이 되면 그러한 것들을 어떤 식으로 조절해서 또 이렇게 시간에 구조화를 시켜서 줄 것인가 중요하겠죠. 그리고 기획 과정의 주요 요소, 기획의 과정, 또 기획 과정의 기록 사항, 기획 과정의 주요 기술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고요. 실행 과정에 있어서 실행 과정의 주요 요소, 기록 사항, 실행 과정의 주요 기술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검 과정은요, 그 다음에 이제 실행을 하고 나면 잘 실행됐는지 점검을 해야 되겠죠. 주요 요소가 어떤 것인지, 점검의 과정이 어떤 것인지, 점검 과정의 기록 사항이 어떤 것인지, 점검 과정의 주요 기술이 어떤 것인지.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업이 잘 진행이 되면 이제 평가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평가 과정의 주요 요소와 또 기록 사항, 평가 과정의 주요 기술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사례 관리는요, 실은 굉장히 그 순환적 과정이다. 그래서 이제 사정을 하고 기획을 하고 실시해보고 평가해보고, 그런데 이제 클라이언트가 가지고 있는 욕구라는 것이 우선적으로 경제적인 욕구 또는 건강의 욕구가 해결이 되면 또 다른 욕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례 관리는 실은 그 지속적인 과정이다. 하나의 인간이 서서 나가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어떤 욕구가 발전이 되거든요. 매슬로가 인간의 욕구 이론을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가장 생리적인 욕구부터 시작해서 안정, 소속, 존경, 자아실현의 욕구까지 쭉 성장하는 것처럼요. 1차적으로 생리적인 욕구를 충분히 실천한 다음에 시간이 되면 그 다음에 안전, 소속과 사랑의 욕구까지 이렇게 발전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루어가는 단타성이 아니다.
그래서 클라이언트를 지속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과정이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천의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의 사례관리에서는 우리가 현대사회의 노인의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사례관리잖아요. 그래서 노인의 사례관리의 특징과 가정 사례관리의 어떤 분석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애인의 사례관리. 그래서 모든 분야의 사례관리를 하게 돼 있다. 예, 그래서 개개인별로 맞춤형으로 이렇게 장애인들과 그 과정별 똑같이 한부모에 대해서 또는 다문화 가족에 대해서 사례관리를 하고 또 그렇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미래의 사례관리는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간에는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사례관리가 그 공부의 과정은요. 이번 주는 제가 이제 영상만 올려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미리 공부할 내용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미리 올려드리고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보시고 이제 오늘은 이번 주는 이렇게 영상만 보지만 다음 시간에는 영상을 미리 보시고 또 줌을 통해서 10시부터 12시까지 조금 더 배운 내용을 조금 더 심도 있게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운 내용들을 단순하게 그냥 배우는 차원이 아니고 할 수만 있으면은 매 시간마다 우리 주변의 어려운 사례를 사례관리적 접근 방법을 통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고 또 어떤 경우는 같이 한번 연구를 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이번 학기 때도 사례관리의 수업은 이렇게 절대평가로 이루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지난 학기처럼 여러분들이 너무 학점에 부담을 갖지 마시고 참여를 해주면 되고요. 학점의 방법은 여러분들이 이제 강의를 들으시고 제가 내준 과제를 내는 정도, 그 다음에 줌을 통해서 수업에 참여하는 정도, 예, 참여하면서 어느 정도 깊이 있게 토론에 참여하시는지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A와 B로 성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50%, 50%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또 어려운 점이 있다든지 질문사항이 있으시면은 갠톡이라든지 밴드에 올려주시면 여러분들 제가 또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이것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1장 오리엔테이션은 이 정도 제 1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강 마치도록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